스킬 올라갔던데? 어 잡혔다. 자기 치마만 보고. 나중에 <laughs> 잡을 것 같은데. 또 걸려라 그 친구. <laughs> 오 씨. 오잉 교대 중국인들. 중국인들 잡다. 상대 더투 승률 더두만 올리는 거 봐서 해결 수도 있겠다. 나씨 뭐야? 나씨 <laughs> 사기당했어 야 나시! 도 있는데? 나은 뭐야? 나도궁금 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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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시은 뭐야? 시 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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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be side. Okay, nice one. 보니까, 3킬 하면은 애니메이션 나오고. 나 땀으로 죽여서 이게, 땀으로 에이스 하면은, 그, 딱, 에이, 모션이 그건 나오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 그냥 에이스 하면은. 한 밤에 5명 죽이는 거? 어허. 무조건 그 고정이더라, 에이스는. 어, A 키로 잡아도 똑같잖아. 아, 똑같아. 권충으로좀치지 않나? 아 그냥. 뭐 했죠? 오케이, 오케이. 야, 클린한데, 게임? 그래, 이게 게임이지, 씨발. 아유, 하고 <laughs> 있습니다. 뭐, 핵이 없나보네. 어, 아, 네. 그니까 아, 이게 게임이지, 씨발. 노잼. 가볼게요. 아이, 그니까 노잼이야. 아, 이게 내 세상이지, 이게. 어. 그래 빨리 이게 빨리 게임이지. Throwing fire. Casbalo. One m e m i Roger. One d o n One d o n one m Counter terrorists. w have no scum on us. 아, 너무 좋아. 아, 애들 너무 이게 내내고향이지 파란다. 아파란랑단 잡혔어요? 음. 절대 해결이 없어. 파란다. 저형 옛날 영상 생각나 가지고 파란단으로 돌아가려는 거야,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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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됐어요. Oh, so. oh. oh, 와 a t 와우! 오. s 마이 h o 맞다 와. 야, 대회보다 재밌다, 야. 컨셉이 <laughs> 재밌는 게임이니까 스완 시티 워런 시티 피피진 시피 시티 스모크 유 해스 우 브로 땡큐 브로 개잘하네 왜 형만 <놀람> 왜 형만 야 <놀람> <있어. 놀람> <놀람> 아, 이거 새로 <놀람> 네임에션이야 와 술탄 던져버려 뭐야 폭탄 던져버리네 아, 내가 사다? 아, 나 진짜. What? It's fucking wrong. No, no. 야, 씨발, 갑자기 이거 위에래, 이거. 참 됐다, 이거. <웃음> <야>. <웃음> 월이즈라던데안 되겠다 제대로 해야겠다 이 약물 거야. w a n n rush me? Kobe, push. What? o I 아이고, o t 아이고, 마그 Another one in there. Oh, through the smoke. Nice. Why is he there? What the fuck? <laughs> no city. Maybe cave, maybe cave already, maybe cave. Fire, fire, fire. cave. Cave, cave, cave him, yeah. Move bitch! Nah. <laughs> <laughs> Ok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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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o, Dead. Nice. Okay, clear. Plan. go, oh, go, oh, OK, Okay, okay oh, go, Are you still playing, guys? You wanna do another one? 형만 재밌게 하고. Okay, let's. g Okay, let's. Go. Let's go. 십삼점. 십삼점.